뭐라고?
낙사만 안 했으면 좋겠다고.
바운트로 아직 다 안 찼어요.
어.
<laughs> 벌써?
와, 딜이 얼마나 세는 거야.
어,
와우.
야,
안 돼.
아이고, 형님.
그래가지고
카운터가 한 번도 안 나오네. 거의 채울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.
좀 차야 되는데.
이거 알아서, 알아서 살아야 돼요.
와, 이거.
알아서 시정 써야 돼.
파이팅.
와, 아, 아, 죽었다.
와, 뒤졌다.
시정을 못 눌렀네. 이거 알피님 드릴게요, 공대장.
빠른데?
와, 씨.
확인.
아, 우리 또 에스더들이 남아있네.
카운터 부탁드립니다, 이태형님.
카운터. 에?
카운터 부탁드릴게요.
아, 오케이.
에스더 다 찼어요.
확인. 까이고 있을게요. 안 되면 안 된다 말씀 말씀해주세요.
어, 잡혔다.
형이랑 저밖에 없어요.
아이고.
<laughs>
어, 씨.
뭐야, 이거.
어. 아이씨.
아니, 일찍 돌리자, 그냥.
되려나?
안 까이네, 생각보다.
그, 그거 걸려있다.
그것도 안 가져요.
위에 거. 아니, 아니. 안 나왔네. 저런 건.
와,
정면기.
안 날라가네.
와, 씨.
와.
겨우 피했다. 인정?
짜칠게요, 형님.
네, 오케이. 들어가실게요.
어, 속도가 없으니까 만화가 없어.
천천히.
제가 치겠습니다.
네.
마지막 턴. 오, 두 줄 까네.
제가 칠게요.
힐리안 다 찼어요.
수고하셨어요.
고생하셨습니다.
마셨습니다.
음.
날로 먹었네.
마운트리가 못 찰 줄 몰라.
너무
<laughs>
어, 못 쓰였다.
인버스 할까요, 형님, 저희?
<laughs>
어, 카드다.
이 버스 출장.
오, 이거 나도 잔혹함 먹었네.
기다렸다. 물량 먹어.